사랑하는 수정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병철 목사입니다. 7월 10일 금요일에 드리는 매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찬송가 341장 십자가를 내가 지고 찬송하겠습니다.
십자가를 내 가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당했으니 나도 곤욕당하리. 세상 사람 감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6장 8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92쪽에 있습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바보 같은 열정이라는 제목으로 묵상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세속에 매몰된 사람들이 보기에 낯선 존재들입니다. 모두가 높은 곳을 지향할 때 낮은 곳을 지향하고 편안하고 안락한 길을 추구할 때 불편하고 힘겨운 길을 걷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서 고생하는 사람들은 의심을 받게 마련입니다. 바울의 적대자들은 온갖 말로 바울을 폄하했습니다. 사심 없는 것처럼 보여도 바울이 뭔가 꿍꿍이 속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접근했을 거라든지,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에 비해 이름 없는 사도라든지, 가는 곳마다 어려움을 겪는 것을 보면 그에게 문제가 있다는 등의 모함이었습니다. 바울은 적극적으로 자신을 변호했습니다. 우리는 속이는 사람 같으나 진실하고, 이름 없는 사람 같으나 유명하고, 죽은 사람 같으나 보십시오, 살아있습니다. 징벌을 받은 사람 같으나 죽임을 당하는 데까지는 이르지 않았고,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는 사심 없는 사랑으로 사람들을 대했을 뿐 누구를 속여 자기 이익을 취하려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의 관심은 온통 성도들의 구원에 있었기에 고난을 겪으면서도 사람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려 했습니다. 늘 시련의 그늘 아래 있었기에 그는 근심하는 사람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늘 기뻐했습니다.
질그릇 속에 담긴 값진 보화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기쁨은 속에서 뿜어져 나오는 기운입니다. 비행기가 지상의 인력을 떨치고 날아오르듯 우리가 세상의 흐름을 거슬러 하나님의 나라의 흐름을 타는 순간 근심은 기쁨으로 바뀝니다. 바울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지만 다른 이들을 부요하게 했습니다. 염려와 근심에 짓눌린 이들을 일으켜 세웠으니 말입니다. 제주도의 작은 마을에서 목회하신 한 목사님의 일화입니다. 교인이 20명쯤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목사님이 교회에 부임하고 보니 교인이라곤 하나도 없었습니다. 몇 달 수고한 끝에 교인은 5명이 되었습니다. 초등학생과 중학생들이었습니다. 목사님은 새벽마다 교회에 나가 홀로 찬송을 부르고 성경을 읽고 설교를 하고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아들의 목회지를 찾아갔다가 그 이야기를 들은 목사님의 아버님은 눈시울이 시끄레져서 탄식하듯 말씀하셨답니다. 아들아, 수도원 원장으로 사는구나. 프란체스코 성인은 새들과 동물에게도 설교를 했다고 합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어느 수도자는 틈만 나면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싶어 했습니다. 사환 노릇을 하던 젊은이가 고단한 나머지 텅 빈 들판에서 발을 멈추고는 말씀을 듣기 원하는 이들이 앞에 있다고 거짓말을 했답니다. 수도자는 열정을 다해 설교했습니다. 설교가 끝나자 돌들이 아멘 하고 화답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좋은 것을 남들에게 나누어 주고 싶어 하는 이 바보 같은 열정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 속에 두려움을 주입하려 합니다. 삶의 안전장치를 많이 마련해야 한다고 설득하기도 합니다. 그 설득에 넘어간 이들은 할 수 있는 한 많은 것을 축적하기 위해 자기 자신을 착취하며 살아갑니다.
이웃들을 돌보거나 그들과 삶을 경축하며 살 여유를 누리지 못합니다. 외로움은 깊어가고 삶은 적막해집니다. 주님, 소유의 많고 적음을 떠나 항상 삶의 신비를 경축하며 다른 이들을 복되게 하는 삶을 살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나는 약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이를 통해 많은 이들을 강하고 부요하게 한다는 바울의 고백처럼 남을 섬기고 나누고 돌보는 일이 우리의 자랑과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평안하시고요. 주 안에서 강건하시기 바랍니다.